전 세계에 765대만 생산하고 더 이상 생산을 안 하는 차야. 지금 이 두 차는 맥라렌, 뭐 모터쇼 같은 데 해가지고 협찬을 받아서 이렇게 하지 않는 이상은 이런 조합을 볼 수는 없어.
그지? 안녕하세요, 차지안입니다.
안녕하세요, 황 사장입니다.
오늘 우리가 처음으로 리뷰를 할 차가 두 대가 들어와져 있죠. 쉽게 보기 힘든 차예요. 설명 한번 해주시죠. 네.
얘는 꼭 오늘이 아니어도 언제든지 소개할 수 있는 차라서 <laughs> 먼저 좀 자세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차는 스페셜한 차량이죠. 이 차. 이 차. 자, 그냥 차에 아주 큰 관심이 없으신 분들은 사실 이 두 개의 차량을 놓고 봤을 때 똑같은 차 아닌가? 라는 생각을. 이 차는 조금 많이 특이한 차예요. 맥라렌사 영국에서 이제 나온 차량이고, 제가 운행하고 있는 720S 스파이더 모델의 형이라고 보면 돼요. 765LT라는 모델이고, 그 중에서도 쿠페 라인도 아니고 구하기 힘들다는 이제 스파이더 차량이고요.
겉에는 그래도 차이는 좀 있긴 하다. 물론 차체라든지 이런 것들은 다 똑같겠지만 얘는 살짝 좀 깡통 같아. 근데 얘는 좀 풀옵션이야. 좀 틀려.
그치. 이 외부만 놓고 봤을 때는 사실 body kit, 이 에어로 파츠나 생긴 굴곡 같은 게 720의 형상에서 조금 더 하드코어 버전으로 스포츠성을 더 가미해서 만든 차량이다 보니까.
<laughs> 어떻게 보면은 왜 옛날에 형이 600LT를 탔잖아. 그거랑 조금 흡사하네. 이런 부분에 있어서.
그렇지. 600LT 모델이 똑같은 말로 570S 모델이랑 600LT랑 같이 세워놓으면 지금 이 720과 765LT 이 느낌이랑 똑같다는 느낌을 받을 거야.
720S는 720마력? 얘는 765마력.
720마력을 뜻하는 거. 항상 맥라렌의 공식이거든. 570S는 570마력, 600LT는 600마력. 근데 765면은 당연히 765마력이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얘는 희한하게 755마력이야.
아, 755마력이야?
잘 이해가 안 돼.
LT라는 것도 무슨 롱.
롱테일이라고 해서 이제 람보르기니 우라칸이라는 모델이 있고 우라칸 퍼포만테라는 모델이 있지.
그치.
하드코어 버전이라는 거야. 그냥 그 회사에서 칭하는 명칭이 다를 뿐 얘도 많이 하드코어 하지만 더 하드코어하고 하체 세팅이 더 단단한 모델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
아, 근데 가장 중요한 거 하나 어필해야지. 이거 둘 다 우리 DL에서 구했잖아.
어떤? 아, 그치. 아,
저희는 독삼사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슈퍼카도 열심히 능력껏 출고를 하고 있습니다.
뭐.
맥라렌, 롤스로이스, 페라리를 출고를 못 해봤어. 포르쉐는 뭐 많이 해봤고, 벤틀리 많이 하고. 아, 벤틀리도 진짜 이번에도 나갔고. 이제 이렇게 구하기 힘든 차량들도 좀 넓은 발을 이용해서.
이게 대략 4, 5, 5천?
모든 슈퍼카들이 다 마찬가지지만 차량의 출고 가격은 처음에 정해져 있어. 신차 출고 가격 이게 3억 8천만 원대. 근데 공도에 돌아다니는 차들이 3억 8천만 원에 출고해서 타는 차는 단 한 대도 없어.
없지. 옵션이 있으니까.
옵션이 뭐 웬만한 뭐 벤츠 E클래스, 최소 벤츠 E클래스 한 대 정도가 들어가서 이제 출고가 대부분 되고, 근데 720 같은 경우에는 신차 출고 가격이 3억 8,600만 원인가 정도로 기억을 하고 있고, 지금 765LT 같은 경우에는 5억, 4억 9천인가 5억 1천인가?
5억.
그러니까 내 기억이 정확하진 않은데 5억이 이제 우선 스타트 가격, 완전 깡통일 때의 가격인 거고,
이 720S가 옵션이 얼마 들어가지?
얘가 6천만 원 들어가 있어.
6천. 그러면은 4억 4천.
6,600만 원. 4억 4천.
4억 4천.
4억 4천.
얘는 시작가가 4억 9천? 5억?
그냥 5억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
그러면 얘는 얼마나?
7천. 정확하게는 7,100만 원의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
갭이 아, 그런데 얘가 사실상 5억 7천으로 살 수는 없잖아.
1억 3천 정도 차이가 나는 거지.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거는 계약을 한다고 해가지고 차를 지금 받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야.
그치?
LT는 말 그대로 long tail이라고 해서 하드코어 버전이라는 거를 뜻하기도 하지만 한정판이라는 것도 뜻해. 765LT라는 이름을 따서 전 세계에 765대만 생산하고 더 이상 생산을 안 하는 차야. 지금 이 두 차는 맥라렌, 뭐 모터쇼 같은 데 해가지고 협찬을 받아서 이렇게 하지 않는 이상은 이런 조합을 볼 수는 없어.
그치? 일단 전면에서 봤었을 때 제일 내가 차이 나는 부분은 사실상 요거는 우리가 작업을 한 거고, 원래는 저 상태에서 카본 PPF를 붙인 거고, 이게 틀리네.
카본 PPF 원래 요거랑 똑같지. 근데 요거 휀다 덕트 breather, 요거는 765LT에만 들어가는 옵션.
breather라고 하나?
765는 이 디자인이 무조건 들어가.
아, 그렇게 따지면은 구할 수만 있다면은 그냥 차량 가격만 본다 그러면은 실상 얘도 메리트가 있다.
맞아. 지금 나는 얘를 카본 PPF, real 카본 PPF로 작업을 한 거지만 이것마저도 옵션으로 넣을 수가 있어. 애초에 제작할 때부터.
그지? 또 하나 발견했다. 이거 생카본 맞잖아. 작업한 거 아니잖아.
리얼 카본.
근데 얘 사이드 미러도 카본이야? 근데 여긴 안 들어가져 있네.
지금 765LT 같은 경우에는 나보다 옵션가가 더 많이 들어갔잖아. 옵션만 놓고 봤을 때는 이게 무슨 옵션이 들어갔어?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카본이 없고 그냥 블랙 하이 글로시로 제작이 돼 있어.
7천? 없어.
근데 이것마저도 옵션이야. 블랙팩이라고 해서 어떻게 보면 그냥 카본을 안 넣은 거거든.
아, 뭔지 알지?
근데 이것마저도 사실 돈을 받고서 옵션으로 취급한다는 건 나도 사실 좀 이해는
좀 충격이긴 하다. 얘가 기본이 아니라 옵션이라는 거는 블랙팩이 아니면 뭐지?
안 되긴 하는데, 블랙팩이 아니면 출고를 안 해주나?
생은
바디 색상으로 나오나?
이게 휠은
휠은 순정, 뭐 따로 작업을 한 건 아니고 블랙팩으로 선택이 들어가면 이렇게 블랙 색상으로.
순정. 아, 그리고 저것도 순정이네. 저거 캘리퍼 블랙이 원래 순정이잖아.
그렇지. 각인이 이쁘게 적용이.
각인이야? 스티커야?
각인.
아, 휠에 각인이 되어 있네.
저거는 흉내 낼 수가 없는 거지. 스티커를 붙이고선 도색을 한다고 해서 저 느낌을 살릴 수가 없어.
그리고 특이한 거 하나 있어. 이 타이어가 그냥 일반 사람이 봤으면 이 타이어 완전 다 끝난 타이어야. 수명 끝난 타이어.
그치, 민자 타이어라고 생각하지.
없어, 이게. 깊이가 하나도 없어.
슈퍼카에 들어가는 초 하이 그립 타이어거든. 트리페오 R이라는 타이어가 들어가 있는데 이거 타이어 엄청 비싸. 앞뒤 4개를 다 하면 대략적으로 한 600 정도 들어갈 거야.
600.
타이어는 소모성인데 차를 즐기기 위해서 들어가야 될 돈이 600만 원의 타이어 값이 들어가는 거고.
실제로 이런 타이어는 좀 키로수를 적게 탈 수밖에 없겠지?
마일리지가 짧아.
어차피 뭐 슈퍼카의 키로수를 많이 늘리는 차는 아니니까.
그렇지.
또 휠 스펙 보면은 245, 35, 아, 19인치면 생각보다 그렇게 크진 않다.
앞뒤 사이즈가 달라. 그렇게 큰 폭의 사이즈는 아니지. 근데 리어가 확실히 굉장히 커.
리어 좀 한번 볼까? 아, 리어가 <laughs> 300이 넘네. 300에 30에 20인치. 예, 확실히 휠도 훨씬 커 보이긴 하다. 차가 미끌리는 건 아닌가?
슈퍼카 타시는 분들은 다 아시는 게 처음에 운행을 시동을 딱 걸고 뭐 봄, 가을에는 차가 밀려. 근데 이 차들은 이제 어느 정도 엔진 예열을 하듯이 타이어도 열이 좀 받아야 해. 그래야지 되게 쫀득쫀득해지고 그립력이 상당히 많이 올라가. 그래서 한 최소 고속주행을 한 10분에서 20분 정도는 해줘야 타이어가 좀 열을 받으면서 조금 이제 끈적끈적해지면서 그립력을 확실히 잡을 수가 있어.
슈퍼카지만 공도보다는 살짝 뭐 F1, 뭐 서킷 이런 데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맥라렌 브랜드 자체가 원래 그런 브랜드니까.
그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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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라렌은 참 그런 행사를 잘하지. 자기네 차의 최대의 장점을 잘 아는 회사야. 공도주행을 편하게 할 수 있는 차가 아니라 하드코어, 차의 한계의 성능을 끌어냈을 때 가장 재밌게 탈 수 있는 차가 맥라렌이거든. 맥라렌 자체에서도 서킷 행사를 굉장히 자주 열어. 나이트 드라이빙이라고 해가지고 뭐 밤에 드라이빙하는 행사도 가끔 하고, 아예 서킷을 통째로 빌려서 하루를 서킷을 자차를 갖고만 자차로도 탈 수 있고, 맥라렌에서 차를 대여해줘서 맥라렌 차로 서킷을 탈 수 있는 이런 행사도 굉장히 많이 해.
와, 이거 옵션 같은데 이거?
요거 옵션. 나는 여기가 가죽이고.
이런 재질은 아, 기스가 좀 나긴 한다.
나지. 이 차가 디테일 라운지에 왜 왔을까?
아, 그렇지. 감싸기 위해 들어왔지.
이 차는 외장이든 실내든 빠짐없이 전부 다 full PPF 작업을 하기 위해서 이제 입고가 된 차고.
바디 프레임 자체가 다 이런 카본으로 되어 있다는 거. 무게 때문에
그치. 이 차의 공중무게가 몇 킬로 정도 될 것 같아?
1500 슈퍼카고 맥라렌이고 이런 카본이 되어 있다고 한다 그러면 1500 정도 기대를 하네.
얘가 어마무시해. 1388킬로.
1400이 안 돼?
1400킬로가 아니야. fun car를 느낌을 갖는 로터스의 자그마한 차체도 아니고.
잠깐만, 그러면은 나 지금 <laughs> 나 캐스퍼. <laughs> 아, 내가 얼마 전에 캐스퍼를 샀잖아. 아, 그래. 캐스퍼가 1000이야, 1000.
1000.
1000이고 비슷한 차로 지포도 좀 가벼운 편인데 지포가 1495.
와, G4보다 100km 이상 가까워.
100km 뭐 엔진이라든지 이런 거.
그치, 훨씬 큰 엔진이 들어가 있고.
아, 그러면 진짜 이건 카본의 역할이 굉장히 크네.
카본의 힘이지. 진짜 어마무시한 감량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맥라렌이 추구하는 건 딱 그냥 정해져 있어. 단단하게 빠르게 강성을 잃지 않고. 나도 지금 맥라렌을 두 대를 운영하고 있지만 맥라렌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다른 게 없어. 운전의 재미, 그리고 하체 강성. 나는 관종기가 좀 심해서 하차감을 굉장히 따져.
그렇지. 아,
보여지는 게 조금 세. 알다시피 나는 차를 많이 안 타. 1년에 막 3,000km도 안 타는 사람이고.
퇴근을 하는데 집에서 회사까지 거리가 5분 안.
5분 안 돼. 왜냐면 노래 하나가 시작되면 노래 끝나기 전에 가게 도착.
만약에 내가 이 차를 탔으면은 진짜 어디 빨빨거리고 겁나 돌아다녔을 것 같아.
막상 그게 안 된다? 키로수 늘어나는 게 많이 왜 냉동차들 많잖아.
아, 그치. 타기보다는 소장을 하시려는 어마무시한 분들이 많으니까. 아, 그치, 그치.
회장님처럼. 회장님도 이건 거의 냉동일 거야.
가장 큰 차이가 솔직히 뒤라고 생각을 하거든.
그치. 응.
많이 틀려. 가장 큰 차이는 이 배기구.
이거 떼다가 저게 받고 싶어.
할 수 있잖아.
<laughs> 할 수 있지. 720도 765LT랑 똑같이 바꾸는 키트이 있어. 아, 근데 돈이 한두 푼도 아니고.
몇 천인 단위지? 그치? 몇 천 단위지?
그치. 그리고 우선은 이거를 튜닝을 하게 되면 센터에서 보증이 안 돼. 요거는 그냥 리어 스포일러가 올라가는 각도도 상당히 많이 차이가 있지.
아, 지금 형이 최대? 아, 큰.
아니, 최대라는 표현보다는 이게 기본이야.
아,
765LT의 기본. 근데 맥라렌 차량들의 리어 스포일러 반응식이야. 속도에 따라서 얘네가 작동하는.
브레이크를 밟으면 더 많이 올라오겠네.
그 브레이크를 밟게 되면 거의 90도 가까이 서버려. 그리고 고속으로 넘어가면 넘어갈수록 리어 스포일러는 깔아앉아.
이 부분 자체도 철판이 들어가져 있는데 생긴 것도 조금 틀린 것 같고.
나 특별해요 라고 딱 써있잖아.
확실히 얘는 블랙팩이 들어가서 그런지 카본이 없어. 720S는 다 카본인데 이런 부분들도 뭔가
거의 디자인이 거의 다 다르고, 720은 이쪽에 비 오거나 세차를 하면 물이 고여. 물이 빠지는 구멍이 지금 하나 있지만 그 하나가 있어도 물이 좀 많이 고여. 근데 얘네는 그걸 알았던 것 같아. 이렇게 개선을 좀 했던 것 같고. 이쪽에 이제 엔진룸 커버고 hardtop이 들어가는 이 밑에 공간인데, 원래 여기가 카본 옵션을 선택을 안 하면 이 하이 글로시가 아니야. 여기 720S를 보면은 회색으로 돼 있어. 이렇게 회색으로 이제 마감이 돼 있는 마감재가 들어가고, 이 지금 720은 카본이 들어가 있는 거지만 이 카본이 아니면 여기는 그냥 블랙으로 대체가 되는 게 맞는 것 같아.
이거. 아, 그치.
근데 이런 부위는 원래 이게 순정 옵션인데 블랙팩이라는 걸 선택하면 이런 부위들까지 아예 블랙 one tone으로 맞춰주는 게 블랙팩인 것 같아.
차를 보고 이 뒤를 보니까 솔직히 좀 심심하긴 하다.
밋밋해. 720 모델만 단독으로 있어도 외계인같이 생기고 우락부락하게 생겼다고 하는데 765랑 같이 있으니까 뭔가 되게 밋밋해 보여. 막 129도 막 쟤는 여기쯤 이렇게 올라와 있고.
이런 거 슈퍼카들 다 뒤에 이런 거 있잖아.
샤크 핀이라고 하지. 응.
이게 개수가 얘는 하나, 둘, 셋, 네 개인데 쟤는 여섯 개네.
6개.
예. 언제 이런 거 타보지?
뭐지 않아? 차는 용기 아닐까?
얘는 이미 디자인 자체가 이걸 고려하고 만들었네. 그냥 일반적인 저기서의 차체에서 body kit을 갖다 붙인 게 아니라 아예 그냥 얘를 고려하고 판 같은 것들을 다 했어.
그치. 전부 다 기존 바디에 뭔가를 부착한 게 아니라 디자인 자체가 이제 범버도 디자인을 아예 형상을 따로 잡은 거고 많이 다르긴 해. 같은 듯 다른 디자인이 좀 많아.
실내가 많이 차이가 나는데 전반적인 뭐 레이아웃은 똑같아. 일단 시트가 좀 다르다.
시트가 달라.
이게 더 비싼 시트 같은데? 아닌가?
기본 시트야.
이게 기본 시트인가?
기본 전동 시트가 들어간 거고, 얘는 스포츠 시트인데 얘는 전동이 아니야.
전동이. 얘 완전 수동이네.
완전 수동이야. 등받이 조절은 안 되는 거고. 그냥 버킷 시트라고 하지 흔히들.
한번 일반 사람들은 참 이해하기 힘들겠다. 슈퍼카는 옵션을 넣으면 넣을수록 불편해져.
그치. 슈퍼카는 그리고 선택할 수 있는 옵션 자체도 굉장히 제한적이야. 핸들 열선 없어.
일반 열선 있잖아.
엉덩이 열선 있지. 아, 통풍은 당연히 없고.
통풍은 없고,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 없고.
아, 그거는 구경하기도 힘든 거고.
사운드는 좋은 걸 들어갔다. 여기 보면은 바우어 앤 윌킨스 사운드가 들어갔고, 이게 맥라렌 기본 사운드인 거잖아.
웰킨스 바.
한번 앉아봐야겠다. 와, 이거 옆에 이거 크신 분들은 좀 못
아, 덩치 있으신 분들은 조금 꽉 끼실 거야.
이제 우리 차가 아니니까 조심조심.
조심, 조심, 조심.
<laughs> 오, 일단 난 뭐 체구가 그렇게 큰 편은 아닌데 잡아줘.
생각보다 편하지 않아?
이거는 달릴 때 편할 것 같아. 와, 근데 이거 딱딱하고 시트에 내가 몸이 고정돼. 다른 움직임을 생각을 할 수가 없어. 이거 그냥 <laughs> 그냥 몸이 딱 고정돼 버렸어.
완전 그냥 딱 박힌 느낌이지?
모닝 <laughs> 이런 데나 들어갈 법한. 요즘엔 진짜 좀 깔쌈하게 미러리스 이렇게.
그치.
아, 이거는 조금 어떻게 해줄 수 있지 않았나? 없잖아, 카플레이.
카플레이는 둘째치고 기본적으로 내비 자체가 제공이 안 돼.
아, 이게 다 카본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맥라렌 특성상 이걸 뭐라 그래, 이거 좁아. 보통 이렇게 일자로 해가지고 넓은데, 이건 진짜 그냥 타면서 굉장히 멀미 날 것 같은. 다시방 <laughs> 없고.
다시방도 없어. 수납함이 없어. 수납함이 진짜 많이 없어.
이게 지금 계기판이 이렇게 있다가 시동을 켜면은 올라오잖아.
올라가지.
이게 얼마?
7억!
<laughs> 7억?
응?
어씨. 우씨. 배기음이 차이가 많이 클려나?
배기음은 확실히 차이가 있지. 와, 이게 어떻게 맥라렌에서 나올 수 있는 소리지?
원래 맥라렌 배기음 안 좋기로 좀 유명한.
뭐 자연흡기처럼 큰 소리에 천둥 치는 소리를 기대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슈퍼카다운 소리를 좀 못 내는 차기는 해. 근데 765나 600LT나 long tail 모델들은 굳이 배기 튜닝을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배기 소리가 좋아.
세팅값이 틀린 거지 같은 엔진이 들어가는 거잖아.
100% 같은 엔진이 들어가 있지. 4000cc V8 터보 엔진이 들어가 있지.
아,
맥라렌에서는 이 차가 내연기관의 마지막 차라고 얘기를 할 정도로 이 차를 끝으로 아마 이제 하이브리드 시대로 넘어가지 않을까.
하이브리드 모터 달아가지고.
아투라 시작으로 해가지고 뭐 720도 후속작이 기통 하이브리드로 나온다는 얘기도 많이 돌고 있고.
네, 오늘 이렇게 특별한 765LT와 720S 비교를 한번 해봤는데요. 765LT도 솔직한 마음으로는 타보고 싶지. 근데 뭐 저희가 함부로 고객님 차를 운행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저희가 좋은 차가 들어온다고 해서 막 시승을 하고 운행을 하고 영상을 저희 마음대로 한다는 건 절대 아니에요. 차주님들의 동의가 당연히 필요한 거니까요.
타라 해도 솔직히 부담스러워서 못할 것 같아요.
와.
우리 이거 맨날 맨날 있는 차예요. 여기 1층 오시면은 뭐 720 맥라렌이 궁금하다, 720S라는 차를 한번 보고 싶다, 인천에 사신다, 언제든지 저희 <laughs> 오셔가지고 볼 수 있는 그런 우리에게 너무 흔한 <laughs> 어색하기도 하고 이게 맞나 모르겠어. 뭐 약간의 재미를 얻으시는 분들이 계셨다면은 저희는 그걸로 만족하고요.
우리가 뭐 전문성으로 막 엄청 딥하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일반인 눈높이에서 재미로 이렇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또 점점 발전을 시켜서 우리가 또 인사하고 있는데 막 PD가 나가서 다시 한번
앞으로 조금 더 유익하고 궁금해하실 만한 거를 속 시원하게 간지러운 거 살살 잘 긁어드릴게요.
처음 하는 컨텐츠였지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또 다음에 여러 가지 저희가 많이 시도를 해볼 겁니다. 차지안이었습니다. 안녕! <laughs>